자, 안녕하십니까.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166회차 석일봉입니다. 우리는 부처님 열반하신 뒤에 2000년 뒤에 태어났지요. 그래서 접하기 어려운 보배를 접하고 또 손으로도 만져보고 눈으로도 보게 되니까 과연 이거보다 더 큰 행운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다만 안타까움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거물고를 잘 타는 묘한 손가락을 만나기도 어렵지만 또한 그 소리를 감상하는 귀 밝은 귀를 만나기는 더욱 어렵다 하는 것인데요. 부처님 법을 바르게 전하는 전법자를 만나기도 어렵지만요. 또한 아무리 바른 법을 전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더더욱 힘들다 하는 것이죠. 대부분의 우리는요, 자신이 잘나고 옳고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물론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도 자기의 주장이 강한 사람이 많죠. 과연 그렇게 잘나고 옳고 훌륭하면 걱정, 근심, 번뇌가 없어야 되는데 과연 그러한 걱정, 근심, 번뇌가 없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는가 하는 것이죠. 또한 걱정, 근심이 있다면 그 원인을 알아야 병을 고치는 것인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러한 병들을 병원에 가서 고칠 것도 아니고요. 또한 음식을 차려놓고 불공을 한다거나 하루 종일 염불을 한다거나 절을 한다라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지요. 그럼 도대체 이러한 병들이 왜 생겼냐는 것이에요.
가만히 생각들을 한번 해봐야 돼요. 혹시 대부분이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챙길까? 또 어떻게 하면 더 높이 오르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어깨 힘도 주고 큰 소리 좀 칠까 하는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러한 병들이 온 것은 아닌지. 그러나 사실은요, 그러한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지옥문이 열리는 것이죠. 대부분의 분들이 실패했다, 손해봤다, 이런 분들이 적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 본전은 얼마냐? 이걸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이 세상에 오실 때 과연 무엇을 얼마만큼 가지고 왔느냐 하는 이야기죠. 우리는 모두 빈몸으로 왔어요. 그리고 여섯 도적놈들만 키우고 있어요. 눈은 자기 좋은 것만 보고, 귀는 자기 좋은 소리만 들으려 하고, 코는 자기 좋은 냄새만 맡고, 혀는 자기 좋은 것만 먹으려 하고, 몸은 자기 편한 대로만 하려 하고, 뜻은 자기 마음대로만 하려 하기 때문에 결국 도적놈들이 생기는 거고, 그 여섯 도적놈들 때문에 결국 자기 좋은 것은 차지하려고 발버둥 치고, 싫어하는 것은 미워하느라고 난리를 치고, 앉으나 서나 낮이나 밤이나 근심 걱정 번뇌가 떠날 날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하면 이득이 되고 좀 얻을 수 있을까 하고 부처님, 조상님 복 좀 주십시오 하고 빌고 다닌다라고 하면 거지근성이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거지가 되는 것이고요. 어떻게 하면 가족 친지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하고 살면 정승근성으로 정승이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아기들이 어려서부터 부모가 절에 데리고 다니면서 뭘 이루게 해달라고 비는 모습을 보면 그 아기들은 성장하면서 어떻게 돼요? 보는 사람한테마다 빌어요. 어머니 이렇게 해주세요. 아버지 이렇게 해주세요. 사업자금 좀 대주세요. 뭐 좀 해주세요. 비는 것뿐이 안 배우는 거죠. 그리고 자식에게 물려줄 것은요, 돈이나 문서가 아니지요. 바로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사는 지혜 또는 모범적인 삶의 실천 행위인 것이. 혹여 아무리 물려준다라고 해도 어리석은 자식은 지키질 못하고요. 하나도 물려주지 않아도 지혜로운 자식은 많은 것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부처님 가르침으로 자신을 잘 다지고 가르침을 주면서 여섯 도적놈들을 잘 교화를 해서 눈도둑은 일월광명 세존을 만들고, 귀도둑은 성문열애 부처님을 만들고, 코도둑은 향적여래를 만들고, 입도둑은 법희여래를 만들고, 몸도둑은 부동광여래를 만들고, 뜻도둑은 비로자나불을 만들어서 항상 행복한 날들 만드시는데, 혹여 6가지가 너무 많다 싶으면요, 하나만 다스리면 되죠. 무엇 하나요? 마음 하나만 다스리면 되는 것이요. 행복 만드는 법, 성공 만드는 법, 사랑 만드는 법, 이 모두가 전부 마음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처님 가르침대로 마음을 잘 다스려서 날마다 좋은 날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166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